안녕하세요. 파니메니 파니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니메니 매니입니다.
제가 오늘 해리포터 젤리빈과 빈부즐을 갖고 왔어요. 네, 이건 친구 줄 거고요. 저 이거 메리님 거, 제 거, 그리고 빈부즐 이게 치약이라 해서 제가 미국 사이트에서 사서 한 달 뒤에 왔어요. 그래서 제, 저, 저번 주에 받았고요. 해리포터 젤리빈 그저께 받았어요. 아마도. 네, 진짜 제가 어 하나 먹어봤어요.
저도 음, 지금 흙맛.
썩은 맛이에요. 지금 매니님 흙맛 먹었는데 바, 지금 아직도 흙 냄새가 나고 있어요. 옆에서.
아!
아, 진짜 하지 마세요.
네.
자, 그래서 일단 종이컵도 챙겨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컵 두 개를 챙겨왔어요. 매니님 하나, 저 하나, 둘 다 더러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어떤 걸 할까요? 빈부즐?
빈부즐부터 하죠.
빈부즐, 네, 음료수도 갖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네, <laughs> 하고 있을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이거, 여기에 맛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영어로만 잔뜩 써있네요. 제가 영어는 못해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 네, 무슨 맛이냐면요.
여기 새로 나온 맛도 있네요.
썩은 양말 맛 또는 아주 맛있는 과일 맛, 아니면 어, 잔디 맛, 아니면 라임 맛. 네, 화질 좀 꾸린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냥 줄게요. 지금, 지금 화면, 여기 카메라 찍는 부분이 깨져가지고.
아, 아, 아.
네, 그 다음에 썩은 계란 맛, 버터 팝콘 맛, 치약 맛은 제가 다 먹었어요. 블루베리 맛이나.
네, 맞아요.
어, 그 다음 토맛, 피치 맛, 복숭아 맛, 강아지 음식 맛, 초콜릿 푸딩 맛, 코딱지 맛, <laughs> 그리고 주시 페어 맛하고 썩은 치즈 맛, 캐러멜 콘 맛, 어, 베이, 어, 아기 기저귀 맛, <laughs> 코코넛 맛, 그 다음에 스컹크의 방귀 맛, 아니면 젤리 맛. 근데 이 젤리 맛도 진짜 썩었죠, 맛이.
네.
네, 그래서 검정색 장치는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컵 보여주세요.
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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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웃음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요구르트 세 개를 준비했는데요.
<laughs>
요구르트 세 개 맨 거 먼저 보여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맛이 없어서 뱉을 거에 대비해서 이렇게 통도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 집에서 오늘 찍는 거고요. 저도 이렇게 요구르트 세 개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빈부즐?
네.
빈부즐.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돌림판이 있습니다. 가위바위보로, 네, 가위바위보로 진 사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안 나와진, 아, 안 나와, 저희 진짜 짜지 않았습니다. 안 나와진, 아, 일단 먼저 가고 싶나요?
네. 저요? 모르겠네요.
먼저 갈 생각 있어요?
맛있는 맛이 넣을 수 있으니까.
그럼 먼저 가실래요? 네? 자, 그래서 매니님 먼저 이 돌림판 돌려주세요. 앞에 보이는 데서 제가 찍을 테니까 그냥. 네, 네,
응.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하고.
네, 좋습니다. 어, 네, 흰색 코코넛 맛 아니면 아기 기저귀 맛.
에이. 기저귀, 기저귀.
기저귀는 그나마 괜찮은 맛이라 하더라고요. 이 이상한 주황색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딨어요? 이, 이거예요?
파란색. 네, 아, 기다려봐요. 아닌 것 같은데. 네, 그거예요.
그래.
뭐예요, 이거?
아, 그거 가끔씩 이게 아니, 가끔씩 이게 녹으면서 딴 걸로 갈 수도 있어요.
이, 이상하게 묻어있어, 이게.
화질이 꿀인 거 진짜. 먹으세요. 딴 거 할 수 없습니다. 네, 맛없으면 뱉으시고 뱉은 거 보여주시면
어, 진짜 기, 기적의 맛나.
뱉으세요, 기저귀 맛.
괜찮은데?
아, 그래도 뱉으세요.
왜요?
<laughs> 메리님은 기저귀 맛이 맛있다고 하네요.
어, 진짜 기적의 맛난데?
자, 그래서 이제 <laughs> 냄새, 냄새 맡아보겠습니다. 냄새. 네.
으
아, 아기 기저귀 냄새예요, 진짜.
약간 분 냄새, 분, 분.
그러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제 차례인데요. 한번 해볼게요.
맛이 이상해. 어, 잘 된다.
저도 아기 기저귀 맛 아니면 코코넛 맛이네요. 아하.
근데 여러분, 아기 기저귀 맛 그렇게나 많이 나쁘진 않지만
저 이거 먹을게요. 하나, 둘, 셋.
냄새 맡아볼게요. 이상한 냄새 나. 네, 자, 다시 한번 돌릴게요.
아기 기저귀는 맛없어요.
네.
메리님이 좀 맛있다고 하네요.
아니, 맛있는 게 아니라. 자, 저도 돌릴게요. 시작! 쭉! 잠깐만, 손가락이 그게 걸리는데요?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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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어요.
어, 어, 아니.
좋아요. 강아지 음식 맛 아니면 캐, 어, 초콜릿 푸딩 맛.
어떤 색깔이죠? 갈.
갈색. 갈색입니다. 갈색. 보여주세요. 먼저 먹기 전에. 하나, 아니, 냄새 맡으시면 안 됩니다. 네, 좋아요. 자, 보여주세요.
오.
보여주세요. 네, 이걸 먹겠습니다. 강아지 음식 맛? 아니.
와!
<laughs> 네, 강아지 음식 맛. 아껴 드세요. 아니.
와, 최악이야, 최악. 아!
강아지 음식 냄새가 나네요. 자, 그래서 잠시만요. 네, 뭐, 저 하기 전에 네, 강아지 음식 맛.
저 죽을 뻔했어요. 와. 근데 강, 강아지가, 네, 혐오, 혐오예요, 혐오.
아! 강아지 음식 냄새가 납니다. 극혐.
강아지들이 너무 안 됐어요. 어우, 아, 제가 울 뻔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먹고 죽을 뻔했어요.
진짜 맛이 너무. 어, 아,
<laughs> 네, 이제 드셔보셨죠? 이제 제가 한번 더 해볼게요.
아, 나 진짜.
제발. 코코넛 아니면 baby wipe 또 됐네요.
또 됐네요.
네, 근데 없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진짜 없어요?
없어.
있는데요. 없네요.
아,
정말 이거 토맛 있나?
어, 토맛 있어.
Oh my god, 죄송합니다. 아, 네, 토맛 있네요.
자, 라임 맛 아니면 풀맛. 라임 맛 아니면 풀맛이 됐어요.
풀맛 나와라, 풀맛 나와라, 풀맛 나와라. 풀맛 나와라.
이거네요. 이거. 아.
뭐죠? 냄새 맡으면 안 됩니다.
아예 뽑은 건 그 냄새 맡으면 끝이야.
어, 진짜, 어, 강아지 사료 냄새.
자, 저 이거 먹겠습니다. 이거. 잔디맛 아니면 라임 맛. 네.
왠지 모르게 기분이.
뭔가 징그러워요. 하나, 둘, 셋. 잔디 맛인데 괜찮아요.
응? 냄새가 약간 상큼한데? 직접 먹어봐야 하나?
아,
잔디 맛이 뭐냐?
괜찮긴 괜찮아요.
아니, 왜 맛있는 맛은 하나도 안 나오는 거지?
괜찮은데 써요.
써요. 돌려 돌려 돌림판 찌.
네, 요새 웬일이.
석스.
아, 썩은 양말 아니면 맛있는 과일 맛.
어떤 거죠? 이건가요? 이건가요?
네, 그거예요. 핑크색 아무거나.
왠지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요?
자, 보여주세요.
이거요? 먹어볼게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아!
<laughs> 양말 맛이에요?
음.
진짜 양말 맛이에요?
네, 진짜. 약간 제가 썩은 양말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극혐이에요. 저 요구르트 하나 다 마셨어요. 이거 없으면 이제 님 끝이죠.
방금 다 맛있어요. 아니, 이게요, 썩은 양말이 이런 맛인지 약간 강아지 사료 맛이랑.
네, 저 다시 이게 됐어요. 라임 아니면 lawn clipping.
또요?
네, 전 괜찮아요. 라임 아니에요. 풀맛 괜찮던데.
그래요?
저 먹을만해요. 저 이거 먹을게요.
네, 파니님은 약간 이러고 먹는데 저는 약간 파, 한 번에 바로 씹거든요.
저는 처음에 맛보고 씹어요. 그 다음에 뱉어요.
저는 그냥, 전 처음에 그냥 확, 확 씹어요.
저 이거 먹을게요.
그 지금 이에 다 껴있어요. 맛이 없는.
라임 맛.
오, 좋겠다.
음, 진짜 맛있는데요?
저 들려볼게요.
음, 풀맛이랑 천지 차이네요.
정말 다시 돌릴게요. 자, 제대로.
풀맛 먹어보고 싶은가요?
어, 어.
버터팝콘 아니면 썩은 계란.
이거 맞죠?
아니, 아니, 네. 죄송합니다.
또 뭐가 묻었네요.
어머, 어머. 썩은 계란?
어머, 어떡해, 나.
<laughs> 운이 없네요. 네, 아주 없는. 어때요, 소감? 소감 한마디.
기분이 안 좋아요. 계속 지금 맛 없는 것만 걸리기 때문에.
이 동영상은 제 생각에 삼십 분 정도 찍을 것 같아요. 네, 매니님 지금 놀라셨어요, 이거? <laughs> 한번 해볼게요.
저 잠시.
라임 맛 진짜 맛있다.
저 아직도 라임 맛이 입에 있어요.
좋겠네요. 어머!
저 또 라임 아니면 어, 풀맛이 있네요.
휴지 있나요? 뭐, 묻었어요.
어, 저 라임 맛 아니면 풀맛 또 됐고요.
잠시만요. 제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빨리 다녀오세요. 저, 아, 진짜 먹어볼게요. 자, 그래서 저는 항상 잔디 아니면 라임이어야 하나봐요, 꼭.
어, 입에 아직도 그 강한 사는 맛이 아직도 있어요.
저 또 라임 또는 풀맛이 됐네요. 전 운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네.
어.
이거 먹을게요. 지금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라임 맛이 아직 입에.
쓰리, 투, 원.
잠시만요. 일 초만.
Let's go. 쓰리, 쓰리, 투, 원.
오케이.
저도 파니님처럼 먹어야 되겠다. 아까 맛있다며, 잔디.
잔디가 너무
<laughs> 파니님은 다 똑같은 색깔밖에 없어요. 하나 빼고는.
저 이거 진짜
저는 한 번 씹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다시요. 다시. 이렇게.
오 초 이상 먹기로 합시다, 이제.
네.
버터팝콘 rotten egg.
또예요!
네.
아, 미치겠네.
썩은 계란 버터팝콘. 처음에 뽑으신 거 먹으셔야 합니다.
아이. 이건데, 아, 맛이 없을 것 같아, 또.
아, 이게 꼈어.
어, 버터팝콘 같아, 이거 냄새가. 오, 예.
오! 맛있죠, 버터팝콘.
네.
저한테는, 아, 진짜 토맛만 아니면 되는데, 그럴 때 토맛이 될 것 같아.
약간 이상한데?
어, 캐러멜 콘 아니면, 아, 썩은 치즈.
음, 트름 맛 나요.
캐러멜 콘 아니면, 이 썩은,
이거 토맛 나는데 약간 트름 토맛?
썩은 치즈. 오, 좋겠다.
왜요?
냄새 진짜 좋아. 내 입에서, 입에서.
아니, 맛은요, 약간, 어떤 님이, 아, 약간, 그 트름할 때 약간 토 나오는 느낌 같은.
버터.
<laughs>
캐러멜 콘 아니면 moldy 치즈.
아, 약간 토맛 나는데?
캐러멜 콘 아니면 moldy 치즈.
어, 캐러멜 팝콘도 진짜 맛, 버터 팝콘도 진짜 맛없어요.
캐러멜 콘 어떤 거죠?
캐러멜 콘?
네? 어떤 거야? 이런 건가?
캐러멜 콘.
아닌데 이건 토맛인데.
토맛이에요?
토맛이야. 이거다.
이게 토맛 아닌가요?
어, 이거다. 저 이거 먹을게요.
먹어보세요.
망했다. 저 망했어요. 여러분. 기대하지 마세요.
아, 어, 어, 이거는, 으아.
저 이거 할 건데. 저 이거 할 건데 진짜 망했어요.
과연!
하나,
쓰리, 투, 원.
일, 이, 하, 하.
어때요? 무슨 맛인가요?
이거요. 변기에서, 변기다가 똥, 그, 대변을 보고 그걸 먹는 맛이에요.
먹어봤나요?
아니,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느낌이.
그래요? 다시 돌릴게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맛을 일단 조준을 해놓을까요? 저는 일단은 토맛이요?
토맛 먹어봐요. 토맛 드셔볼래요?
토맛에는 피치 맛이니까 전 피치 맛이 좋으니까 피치 맛으로.
먹어볼래요? 바로 드세요, 그럼.
아, 싫어요.
토맛.
아, 전 피치 맛을 원합니다. 어, 진짜 걸렸네.
네.
<laughs>
토맛 아니면 피치맛 드셔주세요.
피치 맛 응원해주세요. 피치 맛.
전 그동안 하나를 한 번 더 돌리고 있겠습니다.
아, 이게, 이게 그건데요?
그거는 이거야.
아닌가? 아, 이 토맛일지 아니면은 피치 맛일지.
자, 네, 드셔보세요. 네, 저 아니요.
다른 걸로 고쳐도 되나요? 아, 왜 기분이 안.
저 또 이게 됐어요. 라임 또는 아, 저 라임 또는 이 잔디 맛이 또 됐네요.
저 토맛이에요!
자, 그래서 저 라임 맛 아니면 또 풀맛이 됐는데요. 오, 죄송합니다, 목소리. 네, 두 개, 세 개 남았네요.
어머, 어떡해.
<laughs> 처음에는 해보고 싶다 해서 저희 집에 오늘 놀러온 이유가 이것 때문인 것 같은데.
아닌데요.
자, 그래서 하여튼 이걸 먹어볼게요. 또 잔디 또는 라임이니까.
저도 이거 시켜긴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
저 먹겠습니다.
저희, 저는 빈무즈 세 통 시켰습니다.
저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때요? 무슨 맛인가요?
잔디 맛.
나도 잔디맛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네.
다섯 번 이상 씹어야 하니까.
잔디맛 한번 맞춰볼까요? 조준. 삼, 이, 일. 어, oh my god. 아! 아, 근데 이거 버터팝콘도 맛이 진짜 없어요. 똥맛이에요.
버터팝콘 아니면 썩은 계란.
이거 맞죠?
네. 드셨습니다. 네 번 씹으셨는데요.
아니, 다섯 번 했어요.
요구르트 그거밖에 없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우리 다섯 번 정도 더 할 예정, 아, 여기 남았네요.
아, 진짜요? 나, 나 지금 아까 토만 먹을 때 지금 정신이 없었나봐요, 진짜로.
저 돌려볼게요. 아. 저, 저 돌렸는데 또 라임 맛 아니면 이 잔디 맛이 됐는데요.
어머!
저 진짜 운이 없나봐요. 어떻게 이렇게 다 라임 아니면 잔디 맛인데 다 하필 잔디 맛이 될 건가요? 저 지-, 이거 라임 맛 아니면 잔디 맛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이거 먹겠습니다. 아,
어떤, 어떤 색깔인가요? 아.
저 죽었어요. 잘 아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부걸도 있어요? 부걸? 아, 부걸 있네요.
한 번, 두 번, 셋.
주시 페어도 있네. 저 한번 주시 페어 아니면 부걸 맛으로 결정해서 해보겠습니다. 으악! 제 손에.
죄송합니다.
하니님! 해볼게요. 아! 아, 진짜.
캐러멜 콘 아니면 썩은 치즈. 아, 진짜, 아! 아, 왜 이렇게 맛이 없지, 난?
어! 무슨 냄새 이거? 뭐 먹었어요? 강아지 냄새 나는데?
잔디 맛이야.
잔디만 원하면 바꾸셔도 돼요, 참고로.
싫어, 싫어요.
잔디만 마지막 잔디만.
어, 저, 이게, 어, 진짜 너무 냄새 너무, 아, 꾸려.
잠깐만, 저도 한번 돌릴게요.
이거 맞나요?
네. 아, 짜증! 저 또 라임 아니면 란 클리핑. 근데 마지막이니까 라임이겠죠. 한 번 남았어.
저 캐러멜 팝콘이에요.
저 이거 먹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거예요. 또 이제 이거 걸리면 딴 거 해야죠.
캐러멜 팝콘 맞죠?
먹겠습니다.
어, 약간 트름, 약간 트름 맛 나는데?
맛없으면 뱉어도 돼요. 저 이거, 아, 쏘기! 저 이거 마지막 요구르트예요. 아직 네 번 더 가셔야 합니다. 저 이거 먹을게요. 마지막, 어, 진짜, 어, 올라왔어! 오, 마지막이니까 라임이겠죠. 설마, 여러분. 하나, 둘, 셋.
아닙니까? 지금 이만큼 남았어요. 근데 약간요, 여기 밑에 이상한 이런 게 있어요.
아, 그거 더우면 그 녹아.
지금 미국 덥나요?
음.
어, 강한 사료 맛 너무 많은데? 또 검은 색깔 한 번도 안 걸리네요. 다시만 어디 갔냐? 주세페어, 주세페어.
누가 원, 이제 원하시는 거 골라 먹 드시면 돼요.
그래요? 주시페어.
자, 똑같은 색깔로 합시다.
잠깐만, 줘봐요. 주시페어 어떤, 어떤 색깔인지 좀 볼게요.
똑같은 색깔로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네, 이 색깔이네요.
그 색깔요?
이 색깔?
이제 냄새 맡으셔도 돼요.
주시페어이 무슨 맛이야?
어, 그 페어 알지? 그게 좀 달달한 거야.
토맛인가? 코딱지 맛인가 봐.
나 이걸로 할까?
코딱지 맛이야? 엄마가
저 이거 먹을게요.
약간 흙맛이랑 비슷한데?
하나. 응.
저 한번 저 라임맛 먹어보고 싶어요. 라임맛. 그 라임이죠?
저 죽었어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라임맛 이제 없어요.
아, 있어요. 없나? 아, 님이 라임맛 다 먹었어요?
음.
어, 있다. 아닌가?
아니에요.
어, 무슨 맛 먹어볼까? 이거 뭐죠?
검정색 드셔봅시다.
싫어요. 이거 아마 그걸걸요? 피, 이게 아마
근데 솔직히 검정도 하나씩은 먹어야 재밌죠.
음, 엄마! 음!
뭔가?
이거 꽃맛인데 약간.
어떤 걸 뽑았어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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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지금 이게 맛이 <clears throat> 이거 그 썩은 양말 맛일 줄 알았는데
예, 여러분 검정색 하나씩 골라주세요. 둘 다.
이거 무슨 맛이야? 이거 무슨 맛이지?
어, 과일 맛. 맛있는 과일. 야, 아니야. 너 양말 맛이야. 냄새가.
아니야.
이 양말 좋아. 이, 네.
아니야, 양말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매니님 양말 좋아하시나봐요.
아니,
어, 어, 괜찮은데?
양말 이거 아니에요. 아까 이거 양말 먹었잖아요.
잠깐만. 껌인데요? 못 뽑았어요?
그러니까요. 이거 했다니까요, 이거?
이거 뱉을래요. 어, 아, 이 뱉을 때마다 안에서 강아지 사료만.
그래. 자, 그래서 이 검정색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둘 다 맛이 없습니다. 스컹크? 아니, 냄새 맡으세요.
어? 맡아볼게요, 저도.
너 내 거 줘. 나 내 거 돌려줘.
네, 먹어볼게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응? 이거 무슨 맛이야? 이거, 이거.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거.
스컹크의 방귀. Licorice. 너가 저번에 맛없다 했던 거.
어, 강아지, 아, 이거, 이거. 스컹크야. 스컹크, 스컹크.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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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말, 먹겠습니다, 저도. 아, 하나.
빨리 먹겠어요. 전 당당하게 먹었습니다.
다섯 명.
어때요? 침까지 뱉으세요? 네. 아니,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어떡하냐?
자, 이거는 이제 끝내고요.
네.
해리포터 젤리.
해리포터 젤리빈.
아, 아! 이거 뱉은 거 보여주세요. 얼마나 뱉은 거.
아, 근데 보는 사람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
그럼 될 거야. 아! 아, 냄새가.
아, 나 해리포터 젤리빈 진짜 못 먹겠어요.
자, 그래도 방송을 위해서! 이제 맛있는 거 다 하나도 안 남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저 일단은 맛있는 거 멜론 맛 하나 꺼내주세요.
바나나, black pepper, 블루베리, 부거.
아, 그냥 눈 감고 하나 빼봐요.
음, 맞네요.
아, 냄새가 썩었네요.
맛있긴 맞네요.
아, 냄새 맡아봐요. 이거 열어서 쇠 냄새예요.
냄새가 왜 이러냐? 저 비누 맛 한번 먹어볼까요? 비누 맛? 저 비누 맛이 좀 궁금해요.
기다려봐요. 저도 같이, 같이 먹어요.
네.
어떤 거는?
아, 화질이 진짜 안 좋네요.
이게 비누 맛이에요? 아, 그냥 두세요.
마,
어차피 안 좋으니까.
아, 님 학원에서 선생님이 핸드폰, 핸드폰 카메라를 부셨대요.
그러니까요. 진짜 좀.
어, 님 입에서 강아지 사료 맛 나요. 계속 냄새. 님, 님.
아, 너 해봐. 아, 야, 넌 더해.
너 해봐.
뭐야! <laughs>
아니, 해리포터 젤리빈의 위력 정말 강하네요. 다.
아, 이제 해리포터 젤리 비누 맛. 비누, 비누. 너 더 오래 참는 사람 이기는 거.
네, ready, set, go.
기다려봐요. 진짜 더 오래 참는 사람 이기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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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진 사람 이기는 사람 뭐가 있어야죠.
딱밤. 이긴 사람이 딱밤 때리기.
아니야, 좋았어.
근데요,
이게 멘토스가 어제 산 거거든요. 또 하나 새로 샀거든요. 이긴 사람은 이걸 하나 드시고 그 맛을 없앨 수 있어요.
진 사람은 여기에서 토만 먹기.
진 사람은
다 먹기, 토만.
아, 아니에요.
왜요? 해요. 그쵸?
<laughs> 아니에요.
동참하세요. 동의하세요.
아니에요. 기다려봐.
아, 그럴까?
하세요. 여기에 소프트.
저 토할 수 있어요, 여기서.
네.
여러분, 그것만 알고 계세요.
<laughs>
아, 그럼 이렇게 해요. 이기던 지던 멘토스는 둘 다 먹는데, 진 사람은 토마토 먹어야 해.
진 사람은 토마토 먹, 토마토 다 먹고 먹어야 돼요. 이거 멘토스 먹은 다음에 토마토 드셔야 돼요.
네, 멘토스 하나 갖고 계시고요. 아, 비누맛 하나, 둘, 셋.
네, ready, set, go. 맞아, 맞아.
아니, 같이 하나, 둘, 셋.
<laughs> 어떡해.
입 안으로 넣으세요. <laughs>
아,
네, 나중에 일단 뱉을 때까지.
네.
그래서 지금
지금 저희 둘이 뱉어, 뱉어 하면서, 어, 저는요, 아까 지는 걸 싫어해가지고,
그냥 먼저 삼키는 사람. 저.
아, 해봐요. 아! <laughs> 더러워.
다 무슨 색이야? 저 다 삼켰어요. 아, 삼켰어요.
더러워.
저 삼켰어요! 멘토스!
왜요?
먼저 삼키는 사람.
뭐예요? 니- 아까는 뱉- 먼저 뱉는 사람이라며요, 또.
어, 그래, 그래, 그 다음에. 원하는 거 하나 고르세요, 그럼. 토마토 아니어도 돼요. 뭐예요? 보여주세요. 양말만, 이거 삼키기? 뱉기?
뱉기? 이건 십 초간.
대신 음료수 못 마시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laughs>
뱉는 게 더 힘들어요. 뱉을 때 냄새가 약간 그거 냄새예요.
그러니까 냄새가
그거. 그거 강아지 사료 냄새.
멘토스 하나 더?
응.
네, 좀 힘들게 했으니까. 네.
이거 제가요, 그거예요.
아, 비누맛 진짜!
비누맛이 밀어.
이럴진 못했어요. 아, 별로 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요. 아, 아! 자, 그래서
음.
자, 그래서
아, 계속 음, 파니메니 노란 색깔 아까 처음엔 노란색 멘토스를 줘가지고 계속 토마토 생각나가지고 지금 못 먹겠어요. 노란색 멘토스도. 그리고 또 하늘 색깔 하늘 색깔 멘토스를 줘가지고 이 멘토스도 비누 맛 나고 못 먹겠어요.
키위 맛.
음. 음.
자, 그래서 하나 더 해볼게요.
아, 못 먹겠어요.
먼저 삼키는 사람.
왜?
흙맛?
음, 저요 요구르트랑 같이 알약처럼 먹을게요.
음. 그럼 맛있는 걸로 합시다. 누가 먼저 삼키나.
싫어요. 맛있는 거 아껴 먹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아씨.
너 누구야?
여러분. 네, 그래서 이걸 먹을게요. 아, 어디 갔냐?
음.
진한 초록색 아무거나 하나 꺼내주세요. 초록색 아무거나 하나 꺼내주세요. 전 이걸로 할게요.
초록색이야?
난 널 정했다! 초록색 아무거나.
이거 맞나요?
초록색.
그, 이거는
아, 원하는 거 아무거나 꺼내주기로 합시다.
그래?
전 이걸로 할게요.
전 이걸로 해볼게요.
그거 무슨 맛인지 아시죠?
이거 어레스트롬 아닌가요?
아니에요.
설마 계피맛?
하여튼 꺼냈으니까.
못, 못 넣나요?
자, 하나, 둘.
체리 마시기 기원하면서
네, 먼저 삼키는 사람.
나 그냥 이거랑 같이 먹어야지.
그래요.
알약처럼.
아, 그냥 씹긴 씹어야 해.
한번 씻고 알약처럼.
아니. 아, 이거랑 같이 삼키는 건 아닌데 이걸 중간에 마시는 건데요.
왜요? 나쁘네.
아, 그럼 누가 더 오래 입 안에 갖고 있나?
그래요?
자, 전 이거요.
전 이겁니다.
네. 하나, 둘, 셋.
아, 나 어떡해.
네, 나중에 누구 뱉을 때까지 찍을게요. 아, 그래서 지금 둘 다 씹고 있어요.
네?
뱉어. 다 먹었어요.
응.
자, 어떻게 하실래요? 가위바위보 삼십 판?
삼십?
삼십 판. 아! 네, 여러분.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는데요. <clears throat> 긴, 진이 다 빠졌네요.
가위바위보 해야죠.
일단.
그래서 지금까지 파니메니의 파니랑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매니 눌러주세요.
요. 요 빨리 눌러.
요.
어, 안 누르면 안 돼. 이 채널 본 이상 눌러요.
파니님이 한 겁니다.
네.
매니 저는요, 저는 랩을 못해서.
잘해요, 저보다 더. 네, 그래서 지금까지 파니메니의 파니였고요.
아니요, 저는 매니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이거 한 번씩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바이!
바이.